구국 기도회 할렐루야. 오늘 기도회 2박 3일로 오늘 아침 새벽 시간으로 이제 마치고 좀 이따가 국민대회로 이제 시작합니다. 지금 이 시간에는 주무시는 분도 계시고 이제 앉아 계신 분도 계시고, 그래도 날씨가 그렇게 많이 춥진 않았는데 그냥 바닥이 차가워서 그래도 숲이 올라오네요. 잠깐 이 새벽 시간 풍경 올려드리겠습니다. 저녁 기도회가 저는 이제 낮에는 출근하고 저녁으로 와서 어제는 첫날에는 목요일 날은 철야를 못하고 이제 어제 금요일 날은 오늘 이제 쉬니까 오늘 이제 여기에서 철야했습니다. 이제 저녁 시간에 이 기도회가 너무 뜨겁고 너무 좋았어요. 우리는 이런 기도에 우리는 기회 있을 때 놓치지 말고 다 참석해서 내 영이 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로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가 모이는 곳에 기도하는 것에 더 힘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전에 한 10년 넘었죠. <clears throat> 이제 교회에서 부활절, 추수감사절 있을 때 목사님께서 일주일 동안 작정 새벽기도, 준비기도 이제 이렇게 선포하시면 어느 때는 아, 정말 힘든데 목사님 새벽 예배, 작정 예배를 왜 하실까 이렇게 생각했어요. 근데 어느 날 주님께서 감동 주시기를 너한테 베풀어주는 하늘의 천국 잔치인데, 응? 그런 말씀을 주시는데 감동을 주시는데 아, 그렇구나. 이 기도회나 집회 같은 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시는 잔치예요. 우리가 이 땅에서는 우리가 육체 이 땅에서는 잔치가 있다면 육체를 위해서 먹고 마시며 이렇게 우리가 그런 거를 생각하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볼 때는 천국 잔치입니다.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이 잔치에 그 잔치를 베풀어 주셨는데 우리 믿는 자들이 참석하지 않고 그냥 매주마다 있는 기도에 뭐 그렇게 하고 스치고 지나가면 정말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집회다 뭐 이런 거 있으면 특별히 참석할 일하기 때문에 이제 낮에 근데 어디 이제 지방 같은 데 있을 때는 못 가지만 이런 가까운 곳에 서울 이런 근방에 있을 때는 참석을 해요. 왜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베풀어 주신 천국 잔치인데 여러분 잔칫날 빠질 수 있을까요? 정말 좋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잔치 때에는 우리가 이렇게 어느 집이 이 땅에서도 잔치한다면은 먹을 것을 손님들을 초대해서 먹을 것을 엄청 준비하잖아요. 그렇듯이 이건 우리는 영적 천국 잔치입니다.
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위하여 많은 것을 주고자 준비하시겠어요. 이런 천국잔치를 빠지고 <laughs> 저는 이제 또 기도에 또 <laughs> 이제 집회 그렇게 생각하면 정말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만 받은 이제 제가 받은 그 성령 감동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감동에 따라서 저는 그래서 하나 뭐 집회가 있다면은 항상 소중하게 생각합니다.
저쪽에 앉아야 돼요.
저 밖에 도로 쪽에는 지금 이제 좀 있다가 시작될 토요 집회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. 의자도 있고 지금 무대차도 들어와 있어요. 사람들이 이제 일어나서네요. 이제 6시부터 또 예배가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큰 은혜 받으시고 토요 집회 다 참석해 주세요. 할렐루야, 감사합니다. 우리는 이겼습니다.